하면서 결승까지 왔고요. 그리고 바로 우승까지 그 기회를 네.
아, 네. 올 시즌 뭐 오차 투어 전까지 마음고생을 피비에이 프로들 중에 제일 많이 했을 수도 있는 선수잖아요.
음 네.
팀은 팀대로 지금 네, 결과가 안 나왔었고 자신은 계속 일 라운드에 떨어지고 그 상황에서 드디어 네, 한 번에 그걸 다 해버립니다.
<laughs> 네. 그동안 좀 좌절감을 많이 느꼈을 것 같은데 오랜만에 정말 짜릿한 기분을 만끽하겠습니다.
네. 아, 네. 이건 뭐 <laughs> 최성원 선수가 역시 대단한 선수. 세계 선수권 우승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걸 이번 오차 투어 휴온스 챔피언십 결승전에서 유감없이 보-, 보여줍니다.
네. 음. 네. 그리고 지금 국내 당구 팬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올 시즌 처음으로 우리 한국 선수가 우승을 했네요.
그렇죠. 저도 뭐 제가 이제 당구 클럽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.
네.
이제 손님들이 올 시즌 우리 한국 선수 우승할 수 있을까요?
네.
이런 걱정을 하는 선수 분들이 많았단 말이에요.
어. 어 네.
근데 글쎄요, 지켜봐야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바로 최성원 선수가 해냈습니다.
그렇죠. 음. 네. 우리 K 당구의 자존심을 또 살려줬네요.
네.
완벽했던 경기였습니다.
그리고 뭐 역대 어떤 결승보다 지금 뭐 대한